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어, 체르니의 헛쌤입니다. 지난 시간에 체르니 삼 번 음, 열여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한 곳을 한번 들어보고 이어서 공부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열일곱 번째 마디 미하고 솔을 일 번, 삼 번으로 칩니다. 하나, 둘, 셋. 파하고 라 이 번, 사 번. 하나, 둘, 셋. 다시 미솔 하나, 둘, 셋. 미도 하나, 둘, 셋. 자, 네 마디 다시 연결해 봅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오른손 연습 충분히 하시고요. 왼손 도, 미, 솔 다음에 도, 파, 라 F 코드가 나왔습니다. 다시 도, 미, 솔, 도, 미, 솔. 자, 중간에 두 번째 마디가 F 코드가 나온 거 주의하시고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. 도, 미, 솔, 도, 파, 라, 도, 미, 솔, 도, 미, 솔. 자, 네 마디 양손으로 쳐보면요. 오른손 미솔, 왼손 도미솔. 자, 그 다음에 F 코드 바뀌었죠. 도파라. 그 다음에 미솔, 도미솔. 다시 한번요. 네 마디 연결해 봅니다. 자, 이런, 어, 온라인 강의가, 어, 옆에서 이렇게 일 대일로 지도하는 것보다 굉장히 배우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내가 잘못된 것을 고쳐줄 선생님도 없고 일방적으로 강의를, 어, 듣고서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. 어, 도서 상간 벽지 같은데 학원이 없는 곳, 그리고, 어, 직장인들, 주부들, 시간이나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, 어, 강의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참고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 다음 이십일 번째 마디는, 어, 앞에 네 마디와 같습니다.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똑같은 마디가 두 번 나옵니다. 네 마디. 그냥 연결해 치겠습니다. 이십일 번째 마디.
이십오 번째 마디는 다시, 어, 미 칩니다. 미, 둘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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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둘, 파, 미, 둘. 자, 다시요. 미, 둘, 삼 번으로 바꾸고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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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둘, 파, 미. 손가락 번호 지켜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 미, 처음에 일 번 쳤다가 두 번째는 삼 번으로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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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둘, 파, 미. 자, 왼손은요. 도, 미, 솔, 도, 미, 솔 치고 시레, 솔, G코드. 이십팔 마디 도, 미, 솔. 같이 칩니다. 오른손 미 치고 왼손 도, 미, 솔. 손가락 번호 바꾸고 다시 도, 미, 솔. G코드 시레 솔, 오른손 솔, 파, 왼손 도, 미, 솔. 다시 이어서 칩니다. 연결해서. 자, 이십팔 번째 마디 마지막은 미솔. 자, 앞에랑 반복입니다. 그 다음에 도미, 손가락 번호 이 번, 사 번으로 똑같이 도미 치고 일 번, 삼 번 시, 시레, 레, 도. 다시요. 앞에랑 같습니다. 앞에 그 나온 반복되는 마디가 있습니다. 자, 왼손은요. 도, 미, 솔 다음에 시, 파, 솔이 나왔습니다. 지 세븐 코드. 도, 미, 솔, 도. 다시요. 도, 미, 솔, 시, 파, 솔, 도, 미, 솔, 도. 자, 이십팔 마디 마지막은 미솔부터 친 다음에 도, 미, 솔, 손가락 번호 바꾸고 그 다음에 왼손 시, 파, 솔 연결해서 쳐봅니다. 자, 악보를 끝까지 보셨으면, 어, 오늘 배운 부분, 어, 열일곱 번째 마디부터 연결해서 치는 연습을 합니다. 처음부터 천천히. 자, 이제는 처음부터, 맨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서 치는 연습을 합니다.
자, 체르니 삼 번 어, 연습곡 어, 공부가 끝났는데요. 어, 체르니하고 병행해서 치는 곡들이 있습니다. 어, 반주하고 어, 신나는 동요를 제가 게시를 해 놓습니다. 반드시 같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체르니는 테크닉을 위한 교재라면 반주와 동요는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어, 그런 음악이 실, 어, 실용적인 음악 공부를 위한 곡입니다. 어, 같이 하셔야 밥과 반찬을 같이 먹어야 건강하듯이 연습곡과 실전에 쓸 수 있는 곡을 같이 공부해야 어, 실력이 어, 늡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